해봐. 이렇게. 그냥 이렇게 이거, 이걸 이렇게 하면 안 돼. 이렇게 하면 안 돼. 그럼 이렇게 굴러가거든. 그러니까 그냥 여기 전체에 있는 힘이 그냥 직선으로 내리치면 끝이야. 팔의 힘으로, 여기 있는 팔의 힘으로 그냥 내리치면 된다고. 봐봐. 여기 연습할 때 같이 쳐. 그 다음에 갖고 있다가 이렇게 하다 해봐. 시 여기 갖고 반박 다시. 근데 하고 이렇게 막 들고 그러지 말라고. 앞에가 들어가야지. 언니 틀리잖아. 성질 봐봐. 니라란 앞머리 들어오고 왼손은 바로 아무것도 할 게 없어. 할 게 없어. 해봐. 왼손 같이. 왼손은 얼마나 줘. 시작. 같이 하고 일부러 막 이렇게 애써 이렇게 내려쳐도 시간이 많이 걸려. 박으로 따지면 음, 딴, 딴. 이거라고. 알겠어? 그러면 앞에 거면 레 빼면 남빠 맘빠 맘빠 맘. 알겠지? 해봐. 시작. 그러면은 시작. 남빠 맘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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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빠 맘빠. 시작. 이제 이제 맞춰봐. 이제 했다고 치고 시작. 나나나나나나. 얘는 딴따라라라라 그냥 하나 둘 셋 넷. 어, 이렇게 맞추려고 하지 말고 그냥 다 맞춰진다고. 근데 홍자 너는 나나 막 이렇게 치잖아. 그게 치지 말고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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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 그럼 여기 있는 근육으로만 쳐도 다 나온다고. 여기까지 쓸 필요 없다고요. 그리고 시간이 안 돼. 템포가 빨리면. 다시 시작. 그 다음에 연습 시작. 아, 다시. 아, 여기도. 그리고 내가 그러니까 손 중에서 제일 좋은 손이 뭐야? 뭐가 돼야 된다 그랬어? 오른손. 오른손 중에 제일 좋은 발달해야 될 게 새끼. 새끼인데 얘만 새끼가 제일 발달해? 여기. 여기 근육이 제일 발달돼야 된다고. 알겠어? 얘가 단단해야 돼. 만졌을 때. 선생님 막 근육 잡히잖아. 만져볼래? 만져봐. 근육 있지? 웃기는? 근육 있지? 단단. 너 알이 있어 없어? 알이 있어야 돼. 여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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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야 된다고. 그래서 얘가 좋아. 얘만 얘만 열심히 해서 굳은 살 박였다 그게 아니라 여기가 좋아야 된다고. 알겠지? 해봐. 그냥 해봐. 해봐. 시작. 여기도 아니지. 그냥 아침 여기는 뭐야? 그래, 그럼 시작. 같이 왼손이랑 둘, 셋, 넷. 너 팔 막 이렇게 하지 말아라. 어? 이게 지금 너 너무 출렁거리잖아. 그러면 음악이 출렁, 출렁거린다고. 딱딱딱딱 붙어야지. 붙어야지. 딱딱 붙어야지. 알겠어? 다시 봐. 이거 이거 쓰지 말라고. 팔 쓰지 말라고. 해봐. 둘, 바, 바로. 어, 여기, 여기, 여기. 그러니까 여기로 치는 거야. 그래, 시작. 그러니까 닭다리 먹을 때, 닭다리 먹을 때, 닭, 뼈 딱 잡잖아. 여기 딱 잡잖아. 여기 통통하지? 통통하지? 그 살 맛있잖아. 그래, 그 살을 생각하면서 여기를 만들으라고. 여기를, 여기를 닭다리를 생각하면서, 어? 해봐, 다시. 시작. Oh my God. 연습에 발달 계속, 계속 연습해야 돼. 그 다음에.